아니, 남편님께서 이렇게 아침에 앵두나무를 가지를 잘라서 잔뜩 갖다 놓고 내 일거리를 만들어 놨네. 앵두나무가 많다 보니까 앵두가 달린 것도 많아서 이거를 언제 따라는 거야? 따서 <laughs> 나눠 먹으라는 거야? 빨간 앵두 하나 먹어보자. 가지 잘라줘도 내년에 또 많이 달리니까 잘랐는데 앵두나무 결실주가 있다 보니까 이 앵두가 풍년이 들었어요. 돌배 박사는 오늘 앵두 따야 돼요. 이거 따야 돼. 이거 앉아서. 아침에 자고 일어나 봤더니 남편이 이렇게 많이 갖다 놨네. 나의 일거리를. 앵두가 예쁘긴 하네. 빨간 앵두. 올해 가물어서 비가 안 와서 더 싫어하게 될 수 있었는데 더 싫어하진 않고 그래도 이거는 크다. 봐, 크다 크다. 어디 갔어? 이만하면 크지? 알갱이가. 빨간 앵두. 맛도 체리 맛하고 체리 맛도 좋은데 이것도 새콤달콤해서 맛있네. 그래. 새콤달콤 맛있어. 새콤한 거 좋아하는 사람은 정말 좋아하겠다. 맛있네. 날이 흐렸죠. 남쪽에는 비가 온다 하는데 아직 비가 안 오고 야, 잠깐 흐렸는데 오늘도 이렇게 무더울래나? 다 따놨네. 다 따놨어 어느새.